너만을 사랑했다. 그것은 운명이었다. 아낌없이 채워버렸다. 널 위해 나를 태웠다. 사랑했지만 너를 보낸다. 나는 너를 잡지 못하고 나보다 더 널 사랑해줄 행복을 찾아 떠나는데 약한 모습은 보이기 싫다. 혼자가 될지라도. 너만을 사랑했다. 그것이 전부였었다. 이별이란 생각 못했다. 꿈에도 생각 못했다. 오늘은 가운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를 계속 이렇게 쳐다보셔가지고 꼬시러 왔어요. 사랑했지만 너를 보낸다. 나는 너를 잡지 못하고 나보다 더 널 사랑해줄 행복을 찾아 떠나는데 약한 모습은 보이기 싫다. 혼자가 될지라도 사랑했지만 너를 보낸다. 나는 너를 잡지 못하고 나보다 더 널 사랑해줄 행복을 찾아 떠나는데 약한 모습은 보이기 싫다.
혼자가 될지라도, 혼자가 될지라도, 혼자가 될지라도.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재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그 낮에 공연을 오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저기 충길이 형하고 담형하고 혁진이 형 몰래 여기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뒷담화 하다가 형들이 들어가지고, 아니 누가 말하셨죠? 했잖아요. 가서 충길이 형한테 40분이 아니고 1시간 반 동안 지금 밥 먹으면서 혼나고 왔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한 번 더 뒷담화를 까볼 겁니다. 그리고 저희 충길이 형도 담이 형도 혁진이 형도 용빈 형도 비나 형도 다들 착하시고 잘생기시고 멋진 형들이에요. 근데 제가 한 명씩 까볼게요. 우선 충길이 형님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말이 너무 많아요. 약간 그 학교 교수님들하고 그 수업하는 것처럼 말이 너무 많고요. 그리고 둘째 형 담이 형은요, 건강을 너무 챙기셔가지고 밥 먹을 때 그 단백질을 꼭 저희를 섭취하게끔 하시거든요. 저는 지금 한창 클라이에 마라탕도 먹어야 되고 지금 짜장면 탕수육도 다 먹어야 되는데 조식 먹을 때 무조건 계란부터 먹어라 이렇게 눈치 주시니까 제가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이 형들은 자꾸 형들이 이렇게 세 명에서 쪽수가 많잖아요. 그래서 형들이 위아래를 지금 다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형들이 또 나와서 제 말 들으면은 또 막 뭐라 뭐라 할 거란 말이에요. 무조건 제 편 들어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약속하시는 겁니다. 네, 알겠어요. 그러면 제 편 막내 승민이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미스터트롯3 황금 막내 하나 둘 셋 하면 남승민 나와라! 라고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그 티를 다 맞춰가지고 입고 왔구만은. 이거 딴 사람 또 오나 이게?